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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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개 일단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, 야, 너도 석이처럼 될 수 있어. 알겠지? 안녕, 석이 아저씨예요. 오늘 할 컨텐츠는 우리 승환이라는 친구가 이번 이달의 캐릭터 카운터 서른네 개를 준비했는데요. 이거 백 일 하나당 이제 별풍선 백 개 준다고 하는데 오늘 한번 여러 개 한번 뽑아봅시다. 일단 한 카운터당 다섯 개씩 받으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칠십사 번, 칠십사 번. 여러분들 빨리 뽑으세요. 칠 일, 오케이, 삼십 일. 아, 뭔가 요쯤에서 나올 것 같은데. 한 줄, 한 줄 몰빵해야 되나, 얘들아, 이거? 한 줄 몰빵해야 돼? 지영이 어서와. 한 줄 몰빵해야 되냐, 아니면. 아니, 그러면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이렇게, 이렇게 뽑으면 하나 나오지 않을까, 얘들아? 이렇게 뽑으면 하나 나오지 않을까? 하나 안 나오려나? <laughs> 이거 무지수. 아, 근데 확실히 인기가 줄긴 했다. 사는 사람이 없네. 음. 일단 맵보기로 하나 뽑아볼까? 맵보기로. 맵보기로 하나 뽑아보자. 오케이, 일 일. 어, 이거 서버도 찾을 수 있어? 오케이. 그러면 이것도 맛보기 하나 뽑아볼까? 이십팔 번, 에이 십팔. 오, 일 일. 일단 하나 더 뽑혔고요. 팔십삼 번. 아, 까비. 하나 더 뽑아보자. 까비. 뽕. 와, 이거 다 일밖에 안 뜨는데? 와, 삼십일! <laughs> 일단, 일단 이달의 캐릭터 완성. 삼십일 떴다, 일단.
삼십 일 떴고. 아, 나비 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아멘. 오케이, 삼 일. 일 일. 일 일. 일 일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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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개 일단. 오케이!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백 개 띄웠다. 금손 인정하냐, 얘들아?
에스큐 병수만님 별풍선 백 개 개나있다.
나이스! 별풍선 백 개 선물! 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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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다.
더 주세요. 바로.
감사합니다. 오케이. 바로 유튜브가 여기다 노다지다, 노다지다. 오케이, 바로 갑니다. 팔십이 번 큐. 이십팔 큐. 오십팔. 사십팔. 칠십팔. 아! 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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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자, 봤어요. 십팔 이거는 벌써 효과 다 썼거든? 이번에 간다. 칠사, 삼일, 사십칠, 팔십육, 삼일, 구십이, 오십이, 십사, 사십오, 씨발, 일 뜨잖아, 갱구 새끼야. 아, 욕한 거 삐처리 좀 해주고, 편집자. 아, 네 개 남았다. 몰빵 가? 몰빵 가야 돼? 아, 이렇게 몰빵 한번 갈까? 아, 그래도, 일단 서른네 개로 연구제 두, 아, 이거, 백 개를 두 개 뽑으면 잘 뽑은 거 아니냐? 맞지? 음. 아, 내 척, 척대로 뽑는다. 내 척대로. 연구제 벌써 뽑았어, 비상아. 백 일짜리 두 개 뽑았어요. 벌써 연구제는 됐어. 솔직히 이제 더 이상은 아무 의미 없어, 더 뽑아도. 알지, 얘들아? 벌써 연구제를 뽑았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가 없으나 네 개 몰빵. 일단 하나씩 가볼게. 오케이, 일, 사, 좆됐다, 씨발. 와, 라스트 하나.
오케이, 나 석이 구십칠 년생. 아, 구십칠 년생 아니구나. 석이 구십구 년생. 올해 스물한 살이니까 구십구 번 간다. 구십구 년생. 구구공오이칠. 구구공오이칠. 토끼띠. 가자. 석이 아저씨는 구십구 년생이에요, 친구들. 아저씨, let's go. 아, 까비.